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3월 31일 3월의 마지막 날이 되겠습니다. 올해 시작한 것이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올해도 벌써 한 1분기가 다 지냈네요. 오늘이 1분기의 마지막 날 되겠습니다. 오늘 1분기의 마지막 날 여러분들 좋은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충남 아산시에 있는 공장 물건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17 타경의 101095호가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 천안지원에서 4월 13일에 경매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충청남도 아산시 신창면 가덕리 516-3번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576.02평이 되겠습니다. 5210제곱미터가 되겠고요. 건물 면적은 487.31평입니다. 1610.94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4억 1,809만 3,520원이 되겠고요. 현재 두 번 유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49%, 절반 이하의 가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저가격은 6억 9,486만 6천원이 되겠습니다. 7억이 안 되죠? 네, 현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기업은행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2008년 1월 21일이 되겠고요. 기업은행에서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이미 경매 신청을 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에 지금 현재 기업은행에서의 청구 금액은 14억 7,200만원 정도고요. 이곳에 점유자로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이 2명에서 3명 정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것은 여러분들께서 또 별도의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임차인은 임차인의 임차 보증금이 있겠죠. 그것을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아도 될, 법적으로는 인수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제가 이렇게 분석이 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또 잘 검토를, 법률 검토를 좀 해보셔야 되겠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가 아주 예쁘죠? 앞부분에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토지 이용 계획을 살펴보면은 공장용지죠. 공장이니까요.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장이라 그러죠. 장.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가격, 공시지가도 15만 1,400원 정도 됩니다. 꽤 비싼 거죠. 50만원, 평당으로 따지면 50만원이 넘어가는 거겠죠. 50만원 정도 하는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특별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괄 매각이고요. 제시의 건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부 건물은요, 건물이 여러 동이 있거든요. 근데 일부 건물은 실제로 이용되는 것은 창고로 이용되고 있는데 공부상은 공장으로 되어 있다. 이것은 오히려 더 좋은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다. 또 아마도 경매 신청하고 나서 2018년 10월 22일에 화재가 여기에 한 군데 발생한 것 같아요. 모두 다 화재가 발생한 건 아니고 일부분이. 그래서 현재 감정평가할 때는 그 화재가 가만히 되어서 감정평가가 되어 있다. 이렇게 참고, 감정평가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조하셔서 응찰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위치를 좀 살펴보시면요. 이곳이 이제 천안시가 되겠고요. 이쪽이 이제 아산시죠. 서해안 고속도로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요. 이곳이 이제 평택항, 당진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택은 이제 여기가 되겠죠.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의 소재지는 이곳에 있습니다. 삽교호가 되겠죠. 이곳은 삽교호. 삽교호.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이곳은 현재 뭐 계획도로가 되어 있고요. 네. 이 앞쪽으로 이제 삽교호가 되겠습니다. 삽교천 방조제가 이곳에 있죠. 이곳에 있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공장들이 뭐 뜸뜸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아주 농지가 잘 돼 있고요. 네, 현재 이곳에 있는 이 부지가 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부지가 토지 면적은 뭐 요거 경계선까지니까요. 되어 있습니다. Road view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위 환경을 좀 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아주 들판이 있고요. 아산 벌판입니다. 앞에 있는 요 공장이 되겠습니다. 네, 공장 입구가 되겠죠. 2차선 도로, 여기는 가감차선이 있고요. 3차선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곳에 있는 공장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도로변에 딱 있죠. 도로변에 있어서 서부 북로네요. 서부 북로라는 도로변에 있습니다. 여기죠. 현재 네, 이곳에 굉장히 그 지게차라고 하나요? 많은 중장비들이 이렇게 보관되어 있네요. 현재 이렇습니다. 네, 이 공장이 되겠죠? 이 공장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방금 전 로드뷰에서 봤던 모습인데 이렇죠? 네, 지금 내부는 아주 뭐 깨끗하게 되어 있죠? 네, 공장이 되겠습니다. 공장 용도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뭐 부속 건물, 공장이 부속 건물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뭐 사무실 용도 이렇게 되어 있겠죠. 현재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조사 보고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이 보증금을 모두 다 찾아갈 수 있는지 그것은 여러분들께서 권리 분석을 해보셔야만 됩니다. 제가 해드릴 수도 있는데 얼마에 낙찰되느냐에 따라서 가져가는 액수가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일괄적으로 해드리기가 약간 곤란한 측면이 있습니다. 낙찰 금액을 알아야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응찰하실 분들은 응찰 금액을 본인이 알고 있으니까 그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배당표를 작성해 보면 여기에 임차인이 얼마를 가져가나 그것에 의해서 뭐가 결정이 되죠? 명도 비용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배당표 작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이것은 아마도 뭐 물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양수시설 이런 것이 되겠죠? 네. 이런 부분이 있... 네, 들어간 입구가 되겠죠? 네. 네, 내부는 이런 모습이네요. 이렇게 호이스트도 있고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장 기계들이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멀리서 본 모습입니다. 네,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들어간 진입로죠. 내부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재 임차인이 2명, 2명 혹은 3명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참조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임차인한테 계속 임차를 주실 수도 있는 겁니다. 본인이 직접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럴 수 있겠죠? 네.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크게는 4동이죠. 크게는 4동의 건물이 있습니다. 제시의 부분도 좀 있죠. 제시의 부분도 있습니다. 네, 위치는 이곳이 되겠고요.
네, 위성사진으로 봤을 때 모습입니다. 네, 이 건물, 이 공장 물건이 되겠습니다. 혹시 이곳 앞으로도 굉장히 유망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투자용으로 낙찰 받으셔도 괜찮은 물건이 될 수도 있겠다, 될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임장 꼼꼼히 하시고요. 특히나 이 물건은 권리분석 잘 하셔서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공장 물건을 소개해 드렸고요. 내일은 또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